클럽을 던지는 스윙을 하려면 앞으로 뭐 뻗어준다라든지 뭐 들어 올린다라든지 클럽을 집어 던진다라든지 <laughs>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렛대 원리를 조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른손을 임팩트 때 놓아준다? 오른손을 임팩트 때 놓아준다라고 하면은 헤드는 지금처럼 퉁 하고 떨어지면서 recocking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피니시까지 빠지는데, 오른손으로 볼을 이렇게 구겨 넣는다라든지 왼손으로 잡아채서 임팩트를 만들어 버린다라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임팩트 전에 오른손을 한번 놓아보세요. 놓아보시면 지금처럼 헤드가 퉁 하고 닦여 맞는 이 현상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쳐보면은 오른손을 놓아줄 거예요. 백스윙 갔다가 오른손을 놓아준다. 그렇게 돼버리게 되면 헤드는 지금처럼 그냥 닦여 맞아요. 어떻게 치든 간에 손이 놓아짐으로써 왼손에 롤링이 되면서 헤드가 닦여 맞게 되는데, 슬라이스가 많이 나거나 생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해보세요. 대신에 볼이 맞을 때 오른손이 놓아졌을 때의 그 타이밍이 임팩트 이후에 내가 여기서 놓아지는지, 아니면 임팩트가 치기 전에 오른손을 놓아서 왼손의 역할을 만들어내는지 이거를 한번 연습해 보세요.